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 종목 같이 한번 볼 건데 드릴 말씀이 좀 많습니다. 지금 보면 이런저런 기사들 많이 나오고 있죠. 진짜 복사 붙여넣기 하듯이 찍어 나오고 있긴 한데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다들 너무 같은 것들에만 신경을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. 뭐 물론 주가에 영향이 있으니 신경을 안 쓸래야 또 아예 안 쓸 수는 없겠고 주가가 오를 것 같으니까 생각이 많아지기 시작하는 거겠죠. 여기가 추매 타이밍이 돼줄 순 없을지 아니면 진짜 시간을 좀 길게 두고 지켜봐야 할지 고민 많으신 것도 알곤 있는데 지금 시장에 아직 공개되지 않은 아주 강력한 호재 두 가지가 나온 게 있어요. 이 영상 봐주시는 분들한테 다 공유를 드릴 건데 이거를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좀 죄송스럽지만 굉장히 불편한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이거 대응을 안 하면 정말 큰일 날 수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지금 호재 두 가지가 준비가 된 건 맞는데 준비가 됐으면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일까요? 당연히 자기네들이 최대한 싸게 더 많이 모으려고 주가 끌어내리기 시작하겠죠. 위아래로 정말 심하게 흔들면서 올릴 거라 이 내용을 모르고 있으면 누구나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주식은 타이밍이다 이런 말 하잖아요. 이런 게 언제 터질지 모르니까 하는 얘기거든요. 지금 나오고 있는 기사들도 영향이 아예 없지 않으니 당연히 중요하죠. 근데 잠깐만 잊어두세요. 시야를 좀 넓힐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. 이런 쪽으로요. 왜냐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두 가지 호재가 준비돼 있고 이게 언제 몇 시에 기사가 나올지 일정이 다 적혀 있습니다. 진짜 지금 이거보다 강력한 무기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우리도 세력들처럼 그 날짜 전까지 최대한 싸게 많이 모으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 놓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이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공개가 돼 있진 않을 겁니다. 당연히 이게 나오면 삭제를 해야 되니까요. 제가 이거 다 공유를 드리긴 할 텐데 꼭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세요. 저도 힘들어 봤기 때문에 저 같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된 거고 세력한테 당하기 전에 미리 확인을 해보시라는 거죠. 왜 이러는 건지, 무슨 내용인지, 얘네가 도대체 뭔 생각이고 어디부터 어디까지 끌어올릴지 이런 것들 미리 확인을 하시라는 거죠. 일단 피해보지 마시라고 영상 준비한 겁니다. 우리는 얘네가 지금 뭘 하고 있고 앞으로는 뭘 어떻게 해나갈 건지 이런 기사들을 찾아볼 게 아니라 이런 정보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뭐 어디까지 더 빠지면 추매하겠다, 아니면 어디 시원하게 돌파 마감하는 거 확인하고 불타보겠다, 뭐 이런 준비야 당연히 하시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 도움이 될 만한 정보니까 미리 공유를 드리는 거고 이런 배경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이 설명이 된다라는 거죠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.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 정보는 무료로 다 발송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지금 내가 정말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겠죠. 근데 본인이 생각해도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 맞는데 이런 게 도움이 되겠어? 생각하고서는 확인조차 안 해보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진짜 며칠 안 돼서 크게 후회하실 겁니다. 뭐 물론 이 일정이 변수들 때문에 미뤄지거나 할 수는 있겠죠. 근데 만약에 만약에 그런 일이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정보들까지 다 동원해서 끝까지 도와드리니까 계속 걱정만 하지 마시고 제 번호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. 저는 정말 힘들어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을 도와드리고 싶어서 이 자료를 어렵게 어렵게 구해온 거고 진짜 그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직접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공일공 이구오칠 팔오육삼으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이 자료는 원본 그대로 다 보내놓도록 하겠습니다.